안녕하세요. 제도권 주식분석입니다. 자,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러분들한테 제 계좌를 보여드릴 겁니다. 그리고 비트코인 관련해서 ETF를 소개시켜 드릴 건데, 위험 요소가 분명히 내포되어 있지만 잘 활용하는 방법까지도 알려드릴 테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한번 끝까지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최근에 제가 VIP 멤버십을 통해서 종목을 두 개를 드렸었는데 바로 테슬라 레버리지 그리고 코인베이스였습니다. 실제로 코인베이스와 비트코인을 말씀을 드리면서 이제 비트코인에 대해서 관심이 높아지고 그에 대한 배경 설명을 드렸고요. 코인베이스와 비트코인이 올라가는 데 반해서 코인베이스가 못 올라간 그런 부분들을 설명을 드리고, 자, 멤버십 여러분들께 소개를 시켜 드렸던 때가 있었습니다. 자, 먼저 계좌를 보여드리면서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사실 이 코인베이스라고 하는 상품은 ETF는 레버리지가 한 배고요. 여기 이제 CONL이라고 하는 것은 레버리지가 두 배 상품입니다. 여기에 대한 변동성의 두 배 상품인데 실제로 보면 비트코인은 여기서 이렇게 막 미리 올랐단 말이에요. 근데 얘는 못 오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 당일날 분할 매수를 통해서 매수를 하고 자고 일어났더니 30%가 올라가지고 실제로 33불까지 돼 있었습니다. 살 때는 25불대였거든요. 그러면서 뭐 30%가 <laughs> 올랐으니까 매도를 하면서 자, 바로 30%의 수익을 냈던, 1,000만 원 조금 더 넣어가지고 수익을 냈던 상황인데, 자, 레버리지 상품을 추천을 못 드리는 이유는 여러분들이 몇 가지 원칙을 지키실 수 없다는 것을 제가 너무 잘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자, 그 포인트까지 설명을 드릴 건데, 자, 오늘 주인공은 바로 MSTU라는 ETF거든요. 보시면 이 렉스쉐어즈라는 ETF 운용사에서 두 배 레버리지의 MSTR을 타겟하는 ETF입니다. 자, MSTR은 마이크로스트래티지라고 해서 비트코인을 계속해서 모으고 있는 그런 회사고요. 실제로 보면 비트코인이 가장 많은 수량을 차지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주가가 못 올랐어요. 그러니까 사실 비트코인도 많이 올랐고 코인베이스도 많이 올랐고 결과적으로 두 배 레버리지도 많이 올라 있는 상태인데, 실제 비트코인 가격이 올라간다라고 한다면 이 회사의 가치도 MSTR의 가치도 올라가야 될 거고, 자, 그에 추종하는 두 배 레버리지는 더 많이 올라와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MSTU는 레버리지 상품입니다. 자, MSTR이라고 하는 회사의 변동성의 두 배를 추종하는 상품이고요. 자, 실제로 이 접근하는 방식을 살펴보면 코인베이스가 많이 올랐습니다. 그러면서 자, 비트코인 두 배 레버리지 상품도 있을 거고요. 그리고 MSTR은 자, 비트코인 투자가 주업이 된 기업입니다. 기업에 대해서 집중하는 포인트는 뭐냐면 바로 레버리지를 이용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체 레버리지인데 여기 두 배 레버리지입니다. 자, 어떤 금 가격이 올라간다라고 생각해 볼까요? GLD라는 미국의 ETF가 있습니다. 이거는 금 현물 가격을 추종하는 미국의 대표적인 ETF거든요. 자, GDX라고 있습니다. 얘는 자, 금광에 투자하는 기업을 모아놓은 ETF예요. 자, 무슨 말이냐면은, 자, 보면 기업이라고 하는 것은 내 자본의 100%를 가지고 투자하는 기업은 없잖아요. 보통은 자, 자본 그리고 부채로 이루어져 있단 말입니다. 그래서 자본이 뭐 보통 한 30% 들어가 있고 나머지 부채를 70% 일으켜서 레버리지 형태를 자체적으로 일으킬 수 있다는 것이 이 기업에 투자하는 거죠. 상승할 때는 이 부채 레버리지 효과가 좋을 거고요. 하락할 때는 이 부채 레버리지 효과가 더 안 좋게 작용할 거죠. 실제로 금 가격이 막 오를 때는 이 GDX라는 ETF가 더 많이 오르고요. 떨어질 때는 더 많이 떨어지는 그런 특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자, BTX보다도 이 MSTU ETF가 더 많이 오를 거다라는 생각이, ETF의 목적은 엣지 자산 역할입니다. 우리가 보통 뭐 슈드나 스파이나 아니면 디보 이런 것들로 시장의 어떤 큰 트렌드를 따라가는 ETF를 주력으로 모으고 있다라고 한다면 자산의 10% 이내 정도는 이렇게 자산을 불릴 수 있는 ETF를 투자하시는 것이, 자, 레버리지의 특성을 이해할 필요가 있죠. 그래서 하단에 대한 기준을 드릴 건데 바로 표준 편차입니다. 자, 일간으로 얼마나 변동했는지의 폭을 토대로 그 폭보다 더 떨어지면 매수한다라는 건데 뒤에 다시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아무튼 요 ETF고요. 자, 먼저 이 레버리지 상품은 기초자산이 안 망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 마이크로 스트래티지라는 회사를 좀 먼저 알아볼 필요가 있는데, 원래는 이 회사는 AI와 BI를 하는 회사였어요. BI가 바로 비즈니스 인텔리전스라고 해서 뭐 플랫폼 역할을 하는 그런 회사였는데, 실제로 갑자기 비트코인을 막 사모으더니 비트코인으로 로고도 바꾸고요. 회사 이름도 스트래티지로 바꿨습니다. 원래 마이크로 스트래티지였는데 이제 스트래티지로 이름이 바뀌었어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MSTR이라고 하는 이 회사의 일일 변동성의 2배를 추종하는 상품이다 보니까 조금 더 내용을 공부할 필요가 있는데요. 자, 최근에 비트코인의 위상이 얼마나 대단하냐 하면은 이 비트코인 1억 5천까지 가는 것이 문제가 아니라 이 비트코인으로 결제할 수 있는 스테이블 코인의 법안이 통과되면서 우리 대표적으로 카드사 비자가 주가가 폭락했거든요. 그러니까 더 이상 카드 결제를 하는 것이 아니라 비트코인으로 결제하겠다라는 그런 법안이 통과가 되면서 비트코인은 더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이 큰데, 이 보세요. 25년 2월 달에 이 MSTR이라는 회사가 공시한 내용에 따르면 비트코인 보유량이 47만 주입니다. 하나에 1억 5천 가까이 하다 보니까 현재 평가액으로 비트코인만 86조 원을 가지고 있어요. 86조 원이면 우리나라 시가총액 3위, 4위, 5위 이 정도 하는 숫자거든요. 그러니까 사실 비트코인으로 대박이 난 회사다라는 거죠. 이게 만약에 무너지지 않는다라고 한다면 사실상 뭐 큰 문제는 없어 보이는데, 평균 단가가 6만 4천 불이라고 하는데 지금 현재 9만 8천 불, 10만 불 가고 있으니까 대박이 난다라고 보면 됩니다. 그래서 비트코인은 60%고요. MSTR의 본주는 150%고요. MSTU는 180%인데, 자, 두 배가 나지 않는 이유는 음의 복리 때문인 거거든요. 음의 복리 뒤에 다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장기적으로 무작정 계속해서 보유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 같은 나머지는 다 올라왔는데 얘는 못 올라왔다라는 그런 트렌드를 좀 볼 필요가 있다라는 겁니다. 사실 코인베이스뿐만 아니라 지금 비트코인 시장에 전반적으로 훈풍이 좀 불고 있는 건 사실이에요. 이제 코인베이스 그리고 서클이 원래 23년에 IPO 준비를 발표했다가 최근에 상장을 했거든요. 31불에 상장했는데 지금 200불입니다. 그러니까 이 비트코인에 대해서 발행하는 회사가 서클인 건데 이 서클에서 발행하는 코인들을 코인베이스에 넣는 거고요. 어떤 이런 일련의 과정들에서 가장 많이 보유하고 있는 게 MSTR이고요. 그다음에 이게 두 배 레버리지를 전략적으로 투자해보자라는 겁니다. 그래서 한 산업의 섹터를 차지할 수 있는 것이 자 바로 이제 MSTU, MSTR 뭐 이런 것들의 컨셉이다라고 보여집니다.
자, 이 배경 설명을 알아두시면 여러분들이 여러 가지 투자 아이디어를 더 늘리실 수 있을 텐데, 자, 레버리지 상품 같은 경우에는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여러분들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자, 바로 기초자산이 망하지 않아야 된다라는 거거든요. 기초자산이 망하게 되면 상폐될 수 있잖아요. 레버리지 상품 같은 경우에는. 근데 이런 경우가 없다라고 보는 이유가 제가 지난 방송에서 이 401k에 대해 설명을 드렸거든요. S&P 500이 왜 안 망하는지에 대해서 바로 이 퇴직연금법에 기초에서 설명을 드렸었는데, 미국에서 근로자들은 23,000불까지 연간으로 이 퇴직연금법에 돈을 넣게 되면은 소득세가 면제가 되고요. 그러면서 기업이 profit sharing이라고 해서 추가로 넣어주기도 하고요. 그러면서 59세가 되면은 7,000불을 더 넣어도 소득세가 면제가 된다라는 포인트입니다. 그래서 보통 SPY뿐만 아니라 기술주나 이런 것들이 다양하게 투자되기 때문에 망할래야 망할 수가 없다라는 포인트가 중요했다라는 거죠. 자, 그런 401k에서 비트코인을 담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투자 철회를 한다고 발표했다라는 포인트가 밝혀지면서 그다음부터 비트코인이 많이 올랐거든요. 이런 포인트를 살펴보면은 기초자산에 대해서 비트코인을 많이 보유하고 있는 MSTR이 망할 리는 없다라는 포인트를 여러분들 한번 상기시켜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트럼프가 어떻게 제가 왜 8월까지 설명을 드렸냐면은, 자, 오천도 시장이 열린다라는 거거든요. 미국 상원의 문턱을 넘은 스테이블 코인에 관련된 법안이 통과가 됐다라는 그런 상황인 건데, 준비금을 100% 보유하면서 비트코인은 더 이상 가짜 돈이 아니다라는 것에 대해서 이제 401k, 미국의 퇴직연금법이라고 하는 것은 결과적으로 퇴직하고 난 노동자들을 다 죽일 수도 있는 그런 법안인데 여기에 투자를 할 수 있게 만들어줬다라는 거거든요. 아무튼 이런 것들에 대해서 지금 8월까지 의회가 휴회에 들어가기 전에 이 법안들이 다 통과가 돼서 서명되기를 바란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서명 즉시 발효될 예정이다 보니까 이제 이런 포인트를 살펴보면서 저는 일단 8월 달까지 좀 살펴볼 예정입니다. 정리를 한번 해볼까요? 제가 MSTU를 그냥 단순히 투자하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코인베이스와 연결을 시켜드렸고요. 그리고 비트코인에 대해서 연결을 시켜드린 겁니다. 타임 플로우를 다시 한번 정리해드리면, 자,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는 좋다라는 거죠. 망할 리는 없고 화폐로 인정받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우리나라에서는 현물 투자가 안 됩니다. 장기적으로 보유하는 것은 실제로 업비트나 빗썸 가서 매수하는 경우밖에 없겠죠. 자, 그리고 코인베이스나 서클 같은 것들이 지금 폭등한 상태인데 MSTU는 아직 바닥을 기고 있는 그런 상황이다라는 거죠. 한 번은 튀어줄 것 같다. 그리고 기업에 투자하는 이유, 실제로 비트코인이 아니라 기업에 투자하는 이유는 자동적으로 상승할 때 추가적인 레버리지가 있는 건데 우리는 적은 시드로 솔직히 너무 많이 넣게 되면은 삶에 지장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적은 시드로 자산을 좀 극대화 시켜보자라는 그런 목적을 가지고 있다라는 거고, MSTU 같은 경우에 2배 레버리지를 이용한다라는 거죠. 자, MSTU가 <laughs> 지금 설명 들은 거 보면 되게 사고 싶으실 텐데 전략적으로 한번 접근해 보겠습니다. YTD라고 하는 것은 year to date예요. 그러니까 올해부터 얼마나 올랐느냐? 3% 마이너스입니다. 이게 뭐야 하겠지만 상장한 지는 1년 반 정도 됐거든요. 지금 보면은 3불, 4불에서 7불 3센트, 30센트 가다 보니까 지금 140%나 올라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지금 추가적으로 더 오를 수 있는 여력은 뭐 꼭지가 열려있다라고 보여지는데 일단 장기보다는 단기로 접근합니다. 일단 8월까지만 살펴보겠다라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고요. 변동성을 먹겠다라는 건데 다른 종목이 안 올라왔는데 얘는 빠지면 이상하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보수는 1.05%인데요. 보수가 되게 높지만 우리는 더 큰 수익을 기대하고 있기 때문에 장기적으로 1년, 2년 볼 건 아니고요. 단기적으로 보겠다라는 겁니다. 자, 목표 수익률은 일단 52주 최고가 66%거든요. 지금 최고가가 31불이니까 대략적으로 66% 정도 보면은 한 20불 정도를 목표로 하고 있는데 제가 8월 전까지 요 추이는 계속해서 여러분들하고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레버리지 상품은 말씀드렸던 것처럼 중요한 포인트가 바로 음의 복리입니다. 장기적으로 무작정 보유하시게 되면 분명히 뭐 자산이 녹니, 뭐 원금을 까먹니 이런 말씀 하실 텐데, 자, 일반과 레버리지 상품을 비교해 보면 10% 오르고 10% 떨어지고 떨어지고의 상황을 가정해 봤을 때, 자, 일반적으로 10%가 오르면 11, 11에서 10%가 빠지면 9.9, 또 빠져도 8.91인데요. 자, 만약에 3배 레버리지를 가정했을 경우에 오를 땐 너무 좋지만 떨어질 때는 정말 자산이 녹는 경우들이 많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이 하락할 때 가만히 있는 것이 아니라 분명히 대응을 해야 되는데 이게 바로 여유자금을 반드시 보유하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하락에 대한 수준을 기억하시고 그 하락이 올 때마다 매수를 해야 된다라는 포인트가 바로 우리가 레버리지 상품을 대하는 가장 중요한 기준이다라는 것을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변동성에는 바로 분할 매수가 필수적이다라는 건데, 자, 이 기준에 대해서 제가 최초에 설명드렸던 것처럼 6.73부터 매수를 하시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자, 1시그마는 12%입니다. 우리가 고등학교 때 배웠던 정규 분포를 가정해 봤을 때 상장 이후에 현재까지 시점을 놓고 보면은 중간에서부터 요 가장 많은 범위에 분포되어 있는 것이 바로 1 표준 편차거든요. 위로 12%, 아래로 12% 빠졌던 경우가 가장 많았다라는 것이 핵심이고요. 추가적으로 더 많이 빠지는 것에 대해서는 이 많이 일어나는 확률을 벗어나는 구간인 건데, 이게 바로 12%보다 더 빠졌을 경우에는 자, 실제로 많은 확률을 벗어나서 많이 없다라는 것이 눈에 띄죠. 그러니까 여기가 거의 대부분의 확률 분포를 가정하고 있고, 이게 바로 우리가 리스크 관리할 때 이 보통의 평균을 가정할 때 68%를 가정하는데 이게 바로 1시그마가 12.4%고요. 그리고 여기 더 많은 확률을 분포, 여기까지가 바로 24.8입니다. 이게 2시그마를 곱하게 되면은 일일 변동성의 가장 끝판왕인 거죠. 24% 빠지면은 거의 95% 안에 다 있는 거니까 여기보다 더 빠졌을 때 사게 되면은 거의 최하단에 살 수 있겠다라는 거죠. 그래서 저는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실제로 12%에 매수하지는 않을 겁니다. 자, 무슨 말이냐면은 1년 동안의 정규 분포를 살펴봤을 때 12%가 넘는 구간에서는 확률 분포가 거의 미미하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대부분 확률은 여기에서 이루어지는 건데 이게 바로 8%대였습니다. 그러니까 8%가 빠지면 매수하겠다라는 전략으로 실제로 한 5번에서 7번 정도를 목표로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만약에 한 번 빠질 때마다 500불씩 들어가겠다라고 한다면은 총 최소한 2,500불은 가지고 있어야지만 이렇게 따라 하실 수 있겠다라는 것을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저는 7.32가 현재 종가니까 92%에 해서 6.73에다가 매수를 월요일부터 걸어 놓을 거니까 여러분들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이런 기준이 있으면 제가 보기에는 웬만해서는 잃지 않을 겁니다. 그렇게 좀 투자를 생각해 보시고요. 장기 투자를 하기 위해서는 사실 더 많은 시드와 더 보수적인 관점이 필요하긴 한데, 사실 일단 제가 8월로 단기적으로 목표를 하고 있기 때문에 따라오셔도 크게 부담 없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절대적인 분산 투자가 원칙입니다. 그리고 8월까지 일단 지속적으로 8% 하락 시에 매수할 거고요. 만약에 표준 편차가 급격하게 변한다라고 하면 제가 추가적으로 업데이트 해드릴 겁니다. 그리고 자산의 10%가 넘어가게 되면 아무래도 변동폭이 워낙 크기 때문에 멘탈이 흔들릴 수 있다 보니까 오히려 더 안전하게 레버리지 상품이다 보니까 더 느긋하게 마음가짐을 가지실 필요가 있다라는 거고요. 비트코인에 관심을 가지신다라고 한다면 그동안 많이 올랐던 상품들보다는 아직 덜 올라 있는 마이크로스트래티지 레버리지 상품을 조금 더 전략적으로 활용해 볼 필요가 있겠다라고 정리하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요, 이 일드맥스 상품을 워낙 여러분들이 많이 말씀하셔가지고 제가 MSTR의 옵션 income strategy 전략을 통해서 한번 인사이트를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